저기요, 이 층 분.
네.
아, 아, 한국 분이시네. 저 일 층에서 이 층 안 올라갈게요.
네, 올라오지 마세요.
근데 저희 올라가지 말고 이거 원 다 치면은 저희 어차피 뭐 움직이거나 할 때 그때 저희 싸우죠. 지금 좀 안전하게 저 지금 좀 편하고 싶으니까.
이 뭔 개소리야!
저 진짜 안 올라가요.
믿, 믿을게요.
아, 예, 저도요.
거절당한 거예요.
저기 팔각정에 좀 쏴주세요, 같이.
팔각정 오케이.
뭐래?
어, 팔각정 같이 쏴달래.
구상, 구상 하나만 주시면 안 돼요?
어, 잠시만요. 제가 확인해 볼게요. 일 층에 내려오시면 바로 왼쪽 방에 들어가시면 구상 두 개랑 뭐 진통제 드링크 있으니까 이거 챙겨 드세요. 저 방 안에 있을게요.
<laughs> 이게 뭐야?
장, 못 믿는 건 아닌데 잠깐 다른 집으로 가주실 수 있나요?
아, 그, 저 아니면은 제가 문을 닫을게요. 이렇게 지금 들리셨죠? 하고 제가 방 여기 화장실인가 창고 있는데 여기 한, 한 개 더 들어가서 닫을게요. 오케이, 오케이.
양아치야.
저 방 두 개 안에 들어가 있어요.
나
후후!